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다음 라운드 진출이 결정될 텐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니스 대 울산현대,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하기에 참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니스 대 울산현대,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비에이라 전방으로 길게 패스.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울산현대 에프씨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울산현대 중요한 경기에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원정 경기 선제골을 넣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파울인데요. 오, 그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메시, 쿨리발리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을 노립니다. 캉테 패스 가로챕니다. 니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경기 초반에 경고를 받습니다. 쿨리발리, 좋은 드리블인데요. 쿨리발리 좋은 압박입니다. 누가 잡나요? 베켄바우어 반칙입니다.
이니에스타. 울산 현대 빠른 역습이 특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높은 지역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예, 상대 입장에서는 역시 공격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공간을 모두 내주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체력 소모가 심한 데다가 공수전환이 이루어졌을 때 호흡이 맞지 않게 되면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 선수들이 얼마나 짜여진 대로 움직일 수 있는지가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비에이라 전방으로 갑니다. 엘링 홀란, 엘링 홀란
있어요! 아,
왼쪽으로 빠집니다.
아주 살짝 빗나가기는 했지만 잘 노렸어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슛!
슛! 칸 선방 세컨 볼 찬스 잘 막아냈습니다.
슛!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리오넬 메시 돌아서자마자 때려봤습니다. 어? 갑니다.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수비수 입장에선 가슴이 철렁했겠는데요. 그만큼 상대 실수를 잘 노렸던 플레이였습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손흥민 다시 중앙 쪽 끊었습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말디니, 네이마르 공간으로 슛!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호베르토 카를로스, 솔 캠벨, 푸열, 엘링 홀란드, 손흥민, 슈팅!
슛!
칸 선방! 아, 끊어집니다. 올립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이니에스타 스루 패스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피를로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엘링 홀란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키퍼의 좋은 수비.
멋진 선방이에요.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잘 막아냈습니다.
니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셨습니까?
울산 현대로서는 전반전부터 슈팅을 많이 때리고 있거든요. 그 자체로는 나쁘지 않지만 골 결정력에는 불안한 부분이 남아있어요. 이만큼 슈팅을 하고도 한 골밖에 넣지 못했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는 뜻이죠.
후반전 시작합니다. 울산 현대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손흥민 스루 패스. 자, 때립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니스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측면을 활용합니다. 네이마르 스루 패스. 슛! 노이어 선방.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니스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울산 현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열려있는데요? 네이마르 어떻게 할까요? 역습입니다. 패스 빠집니다. 호나우지뉴. 자, 치고 올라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캉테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쿨리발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마누엘 로카텔리, 손흥민, 엘링 홀란드, 캉테 전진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패스로 연결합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엘링 홀란드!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 좋은 플레이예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헤더!
아!
공 걷어냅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음바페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좋은 찬스 열렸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호나우지뉴 수비를 제칩니다. 자, 갑니다. 노이어 선방 흘러나왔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엘링 홀란드, 손흥민 직접 돌파합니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리오넬 메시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Substitution for Nice.
프리킥 상황입니다.
Number four, Iniesta.
여기서 달아날 수 있을까요?
Number twenty. Number twenty-two. Coming on the field, number fourteen.
그대로 슛!
Number thirty.
아,
골! 멋진 골입니다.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직접 마무리합니다.
절묘한 킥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울산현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니스로서는 중앙만 고집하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쳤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슛! 환상적인 골입니다. 대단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필리포 인자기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필리포 인자기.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울산현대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여기서 자, 크로스 헤딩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울산현대 에프씨 승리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